성가 배우기 시간입니다. 오늘 배우실 성가는 성가 삼백구십 장 내 소명 다하여입니다. 카테고리 부르심과 선교에 수록되어 있습니다. 이 곡은 성가 배우기에서 여러 번 언급된 찰스 웨슬리가 작곡한 곡으로 성경에서 뽑은 짤막한 찬송들이란 제목으로 천칠백육십이 년 출판된 것입니다. 이 곡을 이천십삼 년 대전교구 최진현 교우께서 번역하여 수록되어 있습니다. 곡을 쓰신 랄프 해리스는 영국 장로교 목사로 작곡가 및 고전과 순문학의 교수였습니다. 이 곡조를 찰스 웨슬리의 손자인 사무엘 세바스찬 웨슬리가 편곡한 곡입니다. 못 갖춘 마디로 시작하는 사장조 곡으로 약박의 가사가 시작되니 마디가 시작하는 가사를 힘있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.
내 소명 다하여 주 찬양하리라. 영생을 얻은 내 영혼 주님께 바치리. 주 나라 위하여 나 봉사하리라. 주님의 뜻을 받들어 나 힘껏 행하리. 날 보살피시는 주 안에 살리라. 당신의 종이 바치는 예물 받으소서. 주님만 바라고 기도케 하소서. 늘 변치 않는 사랑을 내 맘에 주소서.